네, 라이팅메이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박을 부르는 상징을 함께 알아볼 작가 이창욱입니다. 네, 벌써 마지막입니다. 오늘 마지막 십 강이에요. 네, 어, 공개 강의 때는, 공개 과정에서는 스타벅스 마크의 좀 <laughs> 음란한 포즈 왜 이런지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엄 과정에서는 우리나라가 크리스마스 트리의 원조라는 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자, 기본적인 상징 관련돼서는 제가 어, 더 리틀 스타 마코에 담아놨고요. 좀 더 구체적인 내용 같은 경우는 제가 요, 요 강의로 풀어서 해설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무료 공개 과정 같은 경우는 자유롭게 링크만 있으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프리미엄 과정 같은 경우는 동영상 하나당 오만 원씩 결제하시면 저희가 볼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거든요. 그냥 그 유튜브 구독한다고 무조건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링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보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니까 프리미엄 강의 보고 싶은 분들은 어, 그 영상 하나당 오만 원 입금하시고, 어, 입금자, 입금일, 내가 몇 강 보고 싶은지 이런 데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동영상 볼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거든요. 요거 한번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입금 계좌는 우리은행 일공공오 공공일 육이육육공공. 네, 제가 더보기란에 자세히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마지막, 자, 대망의 마지막 공개 강의입니다. 스타벅스 마크의 음란한 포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벅스 너무 유명한 카페죠. <laughs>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카페죠. 자, 그런데 그 스타벅스 여기가 누구죠? 이, 이 트레이드 마크 안에 들어있는 이게 누구죠? 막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와요. 뭐 스타벅스, 그러니까 무슨, 무슨 소설에 누가 나오고. <laughs> 근데 사실 요 마크, 트레이드 마크를 지금 이걸 쓰고 있죠. 근데 이게 조금 바뀌었어요. 시대마다 조금씩 바뀌어요. 그래서 예전에 나온 스타벅스 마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쓰는 건 요거고요. 자, 여기 지금 쓰는 게 있죠. 이게 이천십일 년부터 쓴 거예요. 자, 근데 그 전에까지 이천십일 년 전은 요걸 썼죠. 이게 좀 익숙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이거 아니면 요게 지금 익숙할 텐데 천구백구십이 년부터는 요걸 썼어요. 자, 근데 조금 더 과거로 가볼게요. 조금 더 과거로 천구백팔십칠 년은 요렇게 썼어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차이가 뭐가 있죠? 요, 요, 요 가운데 있죠. 가운데. 가운데 이 등장하는 이 여자가 <laughs> 아이고, 뭔가 더 포즈가 이상하죠. 더 과거로 가볼게요. 처음에 스타벅스 커피 천구백칠십일 년에 만들었던 트레이드 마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인어 같기도 하고. 네, 이 중간에 가운데 있는 요 인물은 네, 바로 사이렌입니다. 사이렌. <laughs> 사이렌이라고 하니까 네, 그 인어, 어떻게 보면 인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twin tailed siren, 그러니까 꼬리가 두 개 달린 사이렌. 네, 이걸 스타벅스에서 마크로 사용한 겁니다. 지금 뭐 사이렌 같은 경우는 신화에서 나오죠. 그 어디 보자. 요게 이제 twin tailed siren 이러는데, 사이렌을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요, 요, 요 <laughs> 뭐라 그럴까? 요, 요 존재, 생명체. <laughs> 아무튼 이걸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캐리비안의 해적 중에서 이 사이렌 나온 게 있어요. 낯선 조류인가? 요, 요 구석에 <laughs> 자, 좀 요렇게 어, 이렇게 배가 지나가면 이제 중세쯤 요 시기 캐리비안의 해적 그 배경쯤 이제 선원들이 이렇게 배를 타고 가다가 무슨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뱃사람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갑자기 이런 암초 같은 데서 아름답게 생긴 미녀, 그러니까 인, 인어죠. 미녀 인어가 이렇게 앉아있다가 배가 지나가면 노래를 불러요. 근데 그 노래가 너무 아름다워. 너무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서 이 뱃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 노래가 너무 듣고 싶어서 배에서 뛰어내려서 사이렌한테 막 헤엄쳐서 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 사이렌이 이게 본 모습이 아니죠. 이게 본 모습이 아니고 실제 모습은 굉장히 악마 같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아리, 아리따운 모습을 하다가 선원들이 이렇게 가까이 오면은 갑자기 괴물로 돌변해서 선원을 잡아먹는다. 네, 이게 사이렌과 관련된 어떤 뭐 신화, 전설 요런 데 많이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사이렌의 소리가 어, 소리에 현혹되면 안 된다. 경고의 표시, 네, 경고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게 사이렌이고요. 요즘 지금 시대에 우리가 어, 뭐 경광등에 나오는 뭐 사이렌 소리가 들렸다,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들렸다, 이게 뭐예요? 경고의 의미의 소리, <laughs> 경고의 소리. 네, 이걸 들었다. 요런 의미로 이제 현대까지 이 사이렌이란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어, 상징을 찾다가 주목한 건 어, 바로 이 어, 사이렌이 뭘 하고 있죠? 인어 같은 모습을 하고 있죠. 그리고 더구나 스타벅스 이 로, 트레이드 마크에는 이렇게 tailed가 두 개예요. 꼬리가 두 개인 요런 사이렌을 사용한 거예요. 이게 과연 뭘까? 세상에 인어는 없어요. <laughs> 인어는 없고 이런 뭐 전설이나 신화, 구전되어 온 인어라는 건 모두 다 상징이에요. 상징인데 이제 아, 그럴싸하게 만드니까 와, 인어가 진짜 있나 보다 우리 이렇게 사, 생각하는 건데 사실 인어도 없고 유니콘도 없어요. 상징물이에요. 상징물. 자, 여기 사이렌도 마찬가지로 상징물인데 자, 무슨 상징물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것은 그럼 뭐 이건 사람의 형상이니까 그렇다고 칠게요. 큰 의미가 없으니까. 뭐 지금 사람하고 비슷하니까. 근데 문제는 지금 이, 이건 거죠. 지금 이 꼬리. 인어도 그러고 twin-tailed siren도 뭐 이게 왜 이 모양일까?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비늘 있는 꼬리를 만들었을까? 실제 인어는 없을 텐데. 자, 여기서 이제 힌트를 하나하나 어, 찾아보겠습니다. 자, 비늘이 있다. 물고기처럼 비늘이 있다. 자, 신화 전설 중에서 쭉 찾다 보면 매우 유사한 게 하나 나오는데요. <laughs> 그게 뭐냐면 바로 메두사입니다. 여러분 메두사 아시죠? 그리스 신화에도 나오고 그 어떤 여인인데 머리카락이 머리카락이 아니라 뱀, 뱀들로 이렇게 되어 있고 눈을 마주치면 돌로 변하는, <laughs> 네, 이게 바로 메두사인데요. 이 메두사 얼굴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 뭐 벽화에도 있고 뭐 조각상에도 있고 많이 있어요. 그 메두사. 근데 메두사의 몸이 제대로 나온 작품은 별로 없어요. 근데 이, 이 영화 타이탄의 한 장면인데, 타이탄에는 이제 이 하체까지 나오는데 나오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하체가 뭐처럼 생겼어요? 징그러운 뱀처럼 생겼어요. 근데 자, 아까 사이렌하고 메두사하고 지금 공통점이 뭐죠? 반인 반수? 어, 그것도 맞아. 반은 인간이고 반은 짐승이야. 근데 이 짐승이 지금 뭘 가지고 있는 짐승이요? 비늘. 비늘을 가지고. 뱀도 비늘이 있잖아요. 인어, 사이렌도 비늘이 있잖아요. 지금 이게 계속 요게 나와요. 근데 이게 또 어디서도 등장을 하냐면, 혹시 요런 그림 보셨나요? 자, 꼬마별 마코 뒷표지가 바로 <laughs> 요겁니다. 자, 어, 이거 언제쯤 어디 무슨 역사책에 한번 쓱 지나가고 넘어갈 텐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네, 그림 중 하나인데요. 자, 이게 뭐냐면 테오보키 여호와 그림이에요. 이게 뭐냐면 그 어떻게 알려져 있냐면 고대 중국을 뭐 만든 어떤 신화, 신화적인 존재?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laughs> 잘못된 해석인 것 같아요. 그래서 테오보키와 여, 테오보키와 여호와를 그린, 네, 요런 건데, 이게 다른 형태도 있어요. 지금 요게 대표적인 어떤 그, 어, 모습이고, 요런 식으로도 나타나요. 그러니까 중국 벽화에도 나타나고, 뭐 이집트 어떤 신전에도 나타나고, 여러 형태로 나타나긴 해요. 자, 그래도 그, 여기도 보면은 테오보키와 여호와가 있고, 테오보키와 여호와가 있고, 밑에가 비늘 모습이요. 자, 아, 앞에 것도 볼게요. 앞에 것도 두 사람이 있는데 분명히 위에는 사람인데 이 위쪽은 사람인데 이 아래쪽을 보니까 와, 이게 뭔가 기이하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뱀 같기도 하고 또 어찌 보면 인어 같기도 하고 약간 이, 이런 형태가 있죠. 자, 여기를 보니까 여기도 그래요. 뭔가 또아리를 틀어놨어요. 아유, 뱀같이 생겼어요. 자, 근데 여기 그 이집트 신전에 있는 것도 아, 여기는 그냥 뱀을 아예 해놨어. 도대체 왜? 왜 실제 절반은 사람이고 절반이 뱀인 건 실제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세상에 <laughs> 존재하지 않아. 있을 수가 없어. 근데 왜 이런, 어, 테오보키아 여와 같은 경우는 요렇게 만들어 놨을까? 아, 테오보키아 여와는 서로 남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남매로 알려져 있고, 어, 남매이지만 이제 서로 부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고대에는 우리와 성 정체성이 다르니까 지금 그런 상태인데, 자, 한 사람 또 들고 있는 것도 중요해요. 한 사람은 뭘, 이, 이거 직각자 같은 것도 들고 있고 뭐도 <laughs> 들고 있는데 이것도 중요한데 제가 이건 설명드릴게요. 자, 이, 이게 뱀 같기도 하고 막 이상한 게 있어요. 근데 또 이와 조금 유사, 아, 생각해보면 비슷하다, 유사하다라고 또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제 고구려 벽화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사람을 이렇게 반은 사람, 절반은 새, 그러니까 얼굴만 사람인 요, 요런 모습. 좀 기괴하죠. 그 우리하고 뭐 고려시대 벽화에 그, 그 뭐 벽화에 그려놨다. 그러니까 지금 받아들이긴 하는데, 자, 근데 여기 또 생각해 보면 여러분 새, 새의 다리는 어떻게 생겼죠? 새의 다리. 새의 다리. 비늘처럼 생겼죠. 닭발 생각하면 <laughs> 약간 비늘처럼 생겼어. 자, 우리 이제 공통점을 찾아봅시다. 여기 새의 다리, 그러니까 이 하체가 비늘처럼 돼 있죠. 이, 이 앞에 테오보키 여와 여기도 비늘처럼 뱀 같은 게 있고, 아까 그 스타벅스 여기도 비늘 같은 게 있고, 메두사도 비늘 같은 뱀이 있고, 또 스타벅스도 어, 스타벅스의 사이렌도 비늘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공통점 비늘 같이 생긴 것, 이제 여기서 이제 찾아가는 거예요. 자, 비늘 같이 생긴 것이 자꾸 등장해요. 시대를 막론하고 동서양을 막론하고 자꾸 등장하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이게 바로 뭐냐면, 이 비늘 같은 게 뭐냐면 사실 갑옷입니다. 갑옷. 그러니까 어, 이거는 지금 고구려 개마무사의 갑옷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고대에도 갑옷이 있었어요. 근데 이 지금 오천 년 전 완전 <laughs> 이런 고대에는 이 갑옷을 만들려, 갑옷을 만드는 기술이 완전 최첨단의 기술이었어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특별한 사람만 이 갑옷을 만들어서 입을 수 있었어요. 자, 어느 정도 특별했을까?
자, 요런 갑옷인데, 어, 요런 식이죠. 그러니까 이, 이 갑옷을 만들려면 금속을 재련하는 기술, 금속을 돌에서 뽑아내는 기술, 재련하는 기술도 있어야 되고, 금속을 가공하는 기술도 있어야 되고, 금속, 금속을 이제 뭐 가죽끈이라든지 이걸로 연결하는 기술도 있어야 돼요. 그 이게 생각보다 엄청난, 당시 몇천 년 전 기술로는 엄청난 기술이에요. 일반 사람들은 생각도 못할 그런 신문물, 신문명, 지식 막 이런 거예요. 근데 이걸 아무나 한 게 아니라 고대 스키타이족들이 요걸 했어요. 스키타이. <laughs> 계속 등장하는 스키타이. 그래서 요 보세요. 이거 복원된 거 지금 보면 어때요? 느낌이 딱 보면 느낌이 어때요? 이게 이제 지금 제가 갑옷입니다. 어, 하나하나 조그만 철판을 덧대서 만든 갑옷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보니까 갑옷이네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이런 세상에 갑옷이란 걸 모르던 완전 고대 원시인들이 보면 이거 뭐라고 볼까? 뭔가 비늘같이 보이지 않을까요? 심지어 말도 막 비늘 같은 게 있고. 자, 이게 어, 흔한 게 아니에요. 특히 스키타이 그리고 동이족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예요. 이 고구려 개마무사예요. 고구려 무사들은 본인도 갑옷을 입었고 말한테도 갑옷을 씌웠어요. 그래서 개마무사라고 하는데 느낌이 어때요? 와, 이게 뭔가 이걸 전혀 이 갑옷이란 걸 생전 보지도 못한 이런 원시인들, 고대 인류들이 보면 뭐라 그럴까? 비늘 같다고 하지 않을까요? 마치 다리도 비늘 같고 막 온몸이 비늘로 돼 있는 것 같아. 맞아요. 여기서 그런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메두사라든지 사이렌이라든지 어, 이런 게 여기서 파생된 게 아닌가, 여기서 이게 구전되어 오니까. 그럼 고대인들이 이렇게 생각했죠. 와, 누가 첨단 기술로 <laughs> 무장한 누가 왔는데 비늘로 뒤덮여 있어. 뭐 이게 구전되고 구전되어 오면 어떻게 될까? 아, 비늘로 뒤덮여 있다고? 아, 그럼 뭐 밑에는 뱀같이 생겼나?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죠. 어, 더구나 이런 그런 문물을 몰랐던 사람들한테는 이런 거 신선한 충격이었을 거예요. 어, 고구려 개마, 그러니까 그 스키타이족이 영역이 넓고, 그러니까 시베리아 벌판에서 있던 스키타이족이 어, 서쪽으로도 가고 유럽 대륙 쪽으로도 가고 또 동아시아 쪽으로도 갔다 그랬죠. 동아시아로 오면서 훈족이라든지 몽고족, 고구려, 백제 이쪽으로 쭉 흘러갔고요. 어, 역사적으로. 또 서양으로 가면은 뭐 바이킹이라든지 아니면 게르만이라든지 아니면 영국까지, 어, 스코틀랜드까지 쭉 갔어요. 그게 중세 유럽을 거의 부흥시켰죠. 중세 유럽에는 이런 모습으로 갑옷이 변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제 판형으로 좀 변하기도 합니다.
어, 여러분 그, 어, 디즈니의 뮬란도 아시죠? 그 뮬란이란 애니메이션이 있었고 그 몇 년 전에 이걸 또 실사화하기도 했는데 이 뮬란이란 존재도 중국의 한족이 아니에요. 뮬란은 동이족이에요. <laughs> 우리와 더 연관이 있어요. 그 뮬란, 뮬란의 히스토리를 보면은 이게 하-, 그 중화, 그 중국의 한족이 아니야. 다른 우리 동이족이 훨씬 가까워요. 그 갑옷도 요런 형태의 갑옷을 입습니다. 자, 이게 쭉 어, 어디까지 넘어가요? 일본까지 넘어가요. 그래서 일본에 이런 식으로 괴갑이라 그래요. 괴갑, 괴갑. 어, 그래서 이런 비늘 형태의 갑옷이 일본까지도 넘어갑니다. 근데 이게 사실 누구의 문화라고요? 누구의 유산? 바로 스키타이족. 이 스키타이족의 어떤 갑옷이라든지 전쟁 때 입었던 옷 같은, 의복 같은 게 이렇게 괴갑의 형태로 흘러간 겁니다. 자, 당시 이 스키타이의 여전사가 입었던 옷이 이런 거예요. 이런 그 의, 의복 기술, 혹은 금속 재련 기술 이런 게 없었던 고대인들이 보면 이거 뭘까, 뭐 같아요? 이게 영락없이 어떤 뱀의 허물같이 보이지 않을까요? 그, 그 당시에는 요런, 요런 게 없었으니까. 근데 처음 봤을 때 엄청난 충격이었을 거예요, 이런 게. 자, 그리고, 어, 이 당시 그 의복들이 후대로 오면은 고구려, 백제, 신라 때는 요런 형태로, 그 다음에 조선까지도 이어집니다. 찰갑이라 그러잖아요. 찰갑으로 이런 식으로 현대까지 쭉 이어져 내려옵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런 모습들을 그 이 스키타이족들이, 스키타이 제국의 이런 모습들이 사실 우리 지금 우리의 첨단, <laughs> 첨단 기술, 현대 기술로 이렇게 봤을 때는 아유 그냥 뭐 빨간색에 이런 거네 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당대 몇천 년 전에 동시대를 살았던 다른 고대인들은 이런 게 아예 존재하지도 않았어요. 이런 철을 재련하는 기술이라 이런 것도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하이 클래스, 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종족, 제국, 부족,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그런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기술이었다. 그게 뭐다? 괴갑, 이런 갑옷의 모습이다. 근데 이게 이제 구전되어 오니까 이걸 처음 딱 본 사람은 어떨까? 이런 갑옷이란 것도 모르고 어, 이 사람으로 얼굴 했는데 온몸이 비늘로 덮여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구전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그 말만 들었던 사람은 점점 상상할 거 아니야. 어, 얼굴만 사람이고 몸은 비늘로 덮어 있, 덮여 있어? 뱀인가? 그래서 아까 어떤 형태가 나와요. 그 이집트의 무슨 것처럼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얼굴은 사람이고 몸은 비늘로 덮여 있어요. 그러면 그 얘기만 듣는 사람은 어떤 상상을 할까?
그렇죠. 이런 상상을 하겠죠. 아니, 얼굴만 사람이고 비늘로 덮여있는 뱀이야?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혹은 그 뭐 사이렌의 모습이라든지 그 메두사의 모습을 상상할 겁니다. 여기서 메두사도 무기로 뭘 써요? 활을 쓰죠. 활은 뭐의 대표적인 상징, 상징이에요? 스키타이라든지 스키타이족이라든지 동이족. 또 활은 대표적인 북극성 숭배 사상의 무기입니다. 그러니까 아, 그 이 메두사가 그 우리가 느끼는 이미지가 어때요? 좀 악마의 이미지잖아요. 근데 사실 이런 게 그 중세, 중세라든지 고대 유럽 사람들이 봤을 때 악마적인 모습이 대부분 스키타이라든지 동이족의 모습인 경우가 많아요. 대표적인 게 뭐 슈렉 같은 것도 그랬고요. 마녀도 그랬죠. 우리 요 국왕 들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늑대 인간 같은 경우도 스키타이족의 후손이었는데 유럽 사람들이 봤을 때 무서운, 어, 더없이 무서운 늑대 인간이야, 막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요. 사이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스타벅스에 이런 들어있는 로고 자체는 바로 사이렌의 모습이다. 어찌 보면은 스타벅스의 트레이드 마크에 있는 그 사이렌의 모습은 어, 우리 조상, 동이족의 조상인 스키타이의 어떤 또 다른 모습이 어, 이런 스타벅스의 모습으로 어, 그 상징화돼서 들어간 게 아닌가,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또 제가 어, 그 마녀 강의 때인가요? 언젠가 제가 한번 한 것 같은데, 어, 스타벅스라는 곳에서 뭘 팔죠? 커피를 팔죠. 커피를 판다는 건, 커피는 뭐죠? 대표적인 향정신성 약물입니다. 우리는 지금 연하게 타서 그 카페인을 연하게 해서 먹어서 이게 별로 뭐 환각작용이라든지 이런 게 크게 없지만, 고대로 생각해보면, 고대 인류로 생각해보면 이런 환각 물질을 다루는 건 누구예요? 샤먼이죠, 샤먼. 그러니까 어, 스타벅스라는 존재 자체가 고대 스키타이의 샤먼의 역할 중 하나를 네, 스타벅스에서 차용해서 이렇게 쓴 게 아닌가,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어떤 어, 우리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혹은 영, 어떤 영상이나 매체에서 볼 수 있는 상, 어, 자료들, 콘텐츠 중에서 상징이 뭐 한두 개 들어있으면 우연일 수 있겠죠. 하지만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이면 아, 이걸 기획한 사람, 만든 사람은 어, 상징을 잘 알고 잘 응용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상징에 대해서는 제가 더 리틀 스타 마코에 간략하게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봐도 아, 이건 이거 상징이구나, 이 정도로 알 수 있을 텐데요. 자, 이런 상징들을 여러분이 어, 제작하는 콘텐츠, 뭐 웹소설도 좋고요, 소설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글쓰기, 그림, 어, 뭐 영상 어떤 것든 좋습니다. 이런 상징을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더 풍부해진 스토리도 풍부해지고 표현도 다양해지거든요. 그래서 막 뭐 상징을 많이 넣으면 정말 푹 고아낸 어떤 사골 국물처럼 <laughs> 깊은 맛이 있어요. 이제 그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특히 상징 같은 경우는 단어뿐만 아니라 그 상징 자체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힘이 있거든요. 그래서 언어가 다른 사람이라도 이 상징이 있다는 것만 보고도 관심도 가질 수 있고 또 흥미를 끌 수 있는 이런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강의 제목을 대박을 부르는 내 상징이라고 이렇게 붙였던 겁니다. 자, 오늘 어, free 공개 과정, 네, 스타벅스 마크의 음란한 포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요거는 뭐다? 스키타이 아마 샤먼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제가 추정할 수 있겠는데요. 자, 잠시 후에 그 다음 프리미엄 과정에서는 우리나라가 크리스마스 트리의 원조다 라 이걸 다시 한번 확인해, 자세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공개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십 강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